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레스입니다. 오늘은 잠시 증시 이야기에서 벗어나서 앞으로 1년 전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과 미국 증시에 대한 전망을 제 모든 견해를 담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선거 이야기를 해보죠. 이번 선거 결과는 상원은 민주당에게, 하원은 공화당에게 넘어갔습니다. 2018년도에 중간선거를 보겠습니다. 그때에는 상원이 공화당을 유지했고 하원은 민주당이 주도권을 되찾았습니다. 낸시 펠로시는 그때 하원의장으로 선출이 되었고요. 하원은 2년마다 선거를 합니다. 그러나 상원은 3분의 1만 투표를 합니다. 이때 하원이 민주당으로 넘어가면서 트럼프의 과격한 정책들은 막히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정당이 이렇게 두 개로 나뉜 양당제이기 때문에 서로 견제가 가능합니다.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견제 기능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 러시아와 중국보다 위대한 이유입니다. 20년도 대통령 선거에서도 상원 3분의 1과 하원 전체 선거가 이어졌습니다. 상원은 50대 50으로 되었지만 캐스팅 보트가 부통령에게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상원, 하원, 대통령까지 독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쪽 당이 집권을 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16년도에는 상원, 하원, 대통령 모두 공화당이 가져가면서 법인세율을 35%에서 21%까지 인하했었고 이는 미국 증시의 랠리를 이끌었습니다. 20년도 민주당이 장악을 하면서 20년도 12월 9천억 달러 규모 구제법안이 승인됩니다. 트럼프는 계속 승인을 미루다가 어쩔 수 없이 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9천억 달러 규모로 법안이 통과되고 뒤이어 3개월 만에 2021년 3월 10일 1조 9천억 달러 규모 코로나19 구호 법안이 또 통과가 됩니다. 3개월 만에 2배 이상의 규모 법안이 또 통과가 된 것입니다. 돈을 정부에서도 미친 듯이 뿌려버린 것이죠. 미국이 코로나 이후에 뿌린 돈은 5조 달러가 넘습니다. 무려 1년 만에 5조 달러, 즉 지금 환율 기준으로 약 7천조 원 정도를 정부에서 뿌려버린 것입니다. 미국이 이렇게 긴급재정법안을 통과시킨 사례는 3번입니다. IT 버블 붕괴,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이번 팬데믹 위기입니다. 21년 3월 1조 9천억 규모 긴급구제법안은 예산 조정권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상원 60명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예산 조정을 쓰면 쉼표로도 통과가 가능하기에 캐스팅 보트를 활용하여 구호법안을 통과시킨 겁니다. 17년도에 트럼프도 이를 활용했었죠. 코로나 때 긴급재정만으로 5조 달러가 투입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매달 양적 완화로 1200억 달러를 매입하고 있었습니다. 기준금리도 제로였고 모든 상황이 주식시장의 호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이 5조 달러나 풀고 금리를 내리고 양적 완화를 해도 물가가 그 당시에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화폐 수요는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거래적 수요, 예비적 수요, 투기적 화폐 수요입니다. 20년도에는 밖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돈을 밖에서 쓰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때 투기적 화폐 수요는 폭발해 20년도에 주식이 미친 듯이 올랐죠. 21년도에는 거래적 수요가 폭발하면서 전 세계에 죽어있던 물류가 순간적으로 폭발하면서 물류 대란을 일으켰고 그로 인해 중반부터 미국의 물가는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현상은 바로 돈을 계속 풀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재정적인 이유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재정적자가 계속 늘어난다면 물가는 상승하게 됩니다. 돈을 계속 풀고 재정적자가 늘기 때문에 물가는 시간이 지나면 오릅니다. 20년도와 21년도 역시 미국의 재정적자 때문에 증시와 물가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제 지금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22년도는 7월 물가가 고점을 찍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가가 하락하는 원인이 금리 인상으로 인한 웰스 이펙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미국이 부채를 늘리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바이든 정부는 21년 3월 코로나 구호 법안이 통과된 이후에 American Jobs Plan 2.2조 달러, American Family Plan 1.8조 달러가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총 4조 달러의 정부 부채가 늘어날 예정이었던 것입니다. American Jobs Plan 법안은 인프라와 기후변화 대응 법안이었고 원래 2.3조를 지출하려고 했으나 21년 11월 15일 1.2조 달러로 축소해서 제정하였고 이에 파월과 옐런이 인플레는 일시적이라고 했습니다. 금리 인상도 미뤘습니다. 이후에 최초의 1.9조 달러짜리 American Rescue Plan이 통과된 4월부터 물가가 4%대로 상승합니다. 이후 6%대를 유지했고 11월 인프라가 통과된 이후 상승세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물가가 너무 올라서 바이든 정부는 American Family Plan을 발표하지 못하고 상원이 제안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 발표됩니다. 이는 재정적자가 아니라 세금 등으로 인한 재정 흑자 법안입니다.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라고도 하죠. 2016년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이유는 대통령과 상원, 하원을 모두 공화당이 집권했기 때문입니다. 20년도 주가 급등은 바이든과 상원, 하원 모두 민주당이 우위였기 때문입니다. 중간선거에서는 집권당이 힘을 잃게 됩니다. 상대당으로 힘이 옮겨지게 됩니다. 이번 중간선거 결과로도 알 수 있듯이 바이든의 재정정책은 제동이 걸릴 것입니다. 인플레는 재정정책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인플레는 잡혀갈 것입니다. 이미 잡히는 신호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20년도 이후 풀린 돈이 6.2조 달러입니다. 이 정도의 재정지출이 발생했으면 인플레가 갑작스럽게 예전 수준으로 들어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가장 현실적인 것은 당분간은 고물가 시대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질금리입니다. 일반인들이 보는 실질금리와 기관 투자자들의 실질금리는 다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장기로 보기 때문에 명목금리를 10년물 국채금리로 봅니다. 현재 1.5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선 주식의 상승장 조건이 만들어졌다고 보기 힘들고 크게 상승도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준이 내년까지 5%대 금리 유지를 하고 바이든 정부가 재정부양책을 안 내놓는다면 물가는 점차 하락할 것입니다. 기관은 기대 인플레 역시 10년 기대 인플레로 보고 있습니다. 10년 기대 인플레이션을 BEI라고 합니다. 지금의 BEI는 하락 중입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락한다는 것은 앞으로 미래의 물가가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연준은 기준금리를 2019년 7월부터 인하해왔습니다. 나스닥은 2019년 후반기부터 급상승을 시작했습니다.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한 것이 반응한 것입니다. 미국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보는 점도표를 보면 23년도부터 24년도에는 금리를 내릴 것이고 그렇다면 주식시장은 23년도에는 분명히 상승을 시작할 것입니다.
인플레는 고점을 찍고 잡혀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기간을 1년 버텼습니다. 이제 아무리 길어봐야 6개월입니다. 이후의 시간은 황금 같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6개월 남은 현금의 50%를 전부 다 쓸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거대 자본 세력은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한번 내리꽂을 시기를 찾고 있는 것이죠. 그 시기가 오냐 안 오냐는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제대로 보느냐 안 보느냐 이것도 우리가 길러야 할 안목입니다. 저는 온다에 베팅하니까 현금을 50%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안 오더라도 그때 현금이 없다면 정말 기회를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니까요. 제가 1년을 바라보고 준비하는 기초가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좀 어려운 내용들이 많았는데 천천히 보시면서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 투자가 처음이거나 제 실제 매수를 보고 싶으신 분들, 실시간 저희 시황을 보고 싶으신 분, 아테나 이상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세요. 투자하면서 혼자 멘탈을 관리하지 말고 100명이 넘는 동료들과 함께 합시다. 커피 두 잔으로 최상의 양질 컨텐츠를 받아보세요. 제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함께 아레스 커뮤니티를 만들어 갑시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투자하는 아레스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